짝, 또, 또,
응? 이거 뭐지?
응?
3, 2? 3이가 뭐지?
3 더하기 2는 3 더하기 1이 뭐지?
3 더하기 2, 1?
1. 아니, 3 더하기 1이 뭐예요?
3 더하기 2는 1.
1. 3 더하기 1이 뭐냐고.
3 더하기 2는 1.
3 더하기 1이 뭐냐고.
2.
어허, 3 더하기 1이 뭐예요?
3 더하기 1은 1?
1.
4.
이거 4면 3 더하기 2는 4에 3번 더 가는 거예요.
그럼 여기다가
4에 3번 더 간 게 뭐야?
4에 5.
4 다음에 그거 써야지.
5요? 아, 맞다.
4 더하기 1은 뭐예요? 1.
4 더하기 1은
대답.
5.
그럼 얘는 6, 한 칸 더 가서 6 쓰는 거예요.
6?
또 밑에도.
여기도 6?
또 3 더하기 1은 뭐였어요?
한 칸 더 가니까 5.
잠깐만. 그렇지. 그건 5 쓰면 돼요. 또 3 더하기 또
5, 8, 8,
5, 이제 감이 왔어요. 1 더하기 1은 뭐였어요? 1 더하기 1.
3.
아니, 답 말고 이거 1 더하기 1은 뭐예요?
한 칸 더 가면
아니, 1 더하기 1은 뭐냐고요?
1 더하기 2.
이거 맨날 했잖아. 1 더하기 1.
답이 아니에요?
1 더하기 1이 뭐냐고요? 말로 엄마랑 맨날 연습하잖아. 5 더하기 1, 1 더하기 1, 7 더하기 1. 1 더하기 1은 뭐예요?
1 더하기 1은 2.
2잖아. 그럼 얘는 하나 더 가서 3 이렇게 쓰는 거라고요.
아,
3 더하기 1은 뭐였어요?
3 더하기 1은 4.
그럼 얘는 하나 더 가서 5.
아, 맞다. <laughs> 5지.
또 2 더하기 1은?
4.
2 더하기 1은?
2 더하기 1은 3.
3에서 하나 더 가서 또.
한 칸 더 가면 4. 4, 4 더하기 1은 5니까 한 칸 더 가서 6.
그렇지. 그렇게 하는 거예요. 또
그 다음에 5 더하기 2는 5에
5 더하기 1은 뭐였지?
한 칸 더 가서 7.
또.
여기는 한 칸 더 가서 8. 8 아닌가?
손 치워봐요.
응?
6 더하기 1은 뭐예요?
6 더하기 2는 6 더하기 2.
1.
6 더하기 1은 답을 말해야 되나?
6 더하기 1을 말을 해야지.
7.
그럼 얘는 그렇게.
한 칸 더 가서 8.
그러니까 더하기 2를 답을 말하고 하나 더 간 걸 생각해서 쓰는 거예요.
네.